둥근 달처럼 풍성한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이제 만나러 갑니다.
아니, 지금 뭔가 분위기가 다르죠?
이제 만나러 갑니다.
네.
이제 내일이면 우리의 최고의 최대의 명절 이 추석입니다.
네. 피치 못할 사정으로 고향에 못 가시는 분들, 그리고 안타깝게도 가족과 함께 추석 못 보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추석 특집 이만갑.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힘차게 출발하는데 평양 깔깔깔을 국악으로 우리 박은혜 씨가 평양 깔깔깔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양 깔깔깔!
평양 깔깔깔.
이만갑 시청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한가위 보름달보다 더 풍성한 북조선 뉴스 평양 깔깔깔. 여러분의 1급 보도원 추순영입니다. 첫 번째 보도입니다. 시청자 동지들 모두 풍성한 한가위 보내고 계시겠죠?
추석날은 즐거운 명절.
남조선에서 추석은 온 가족이 둘러앉아 송편을 빚어먹는 넉넉하고 풍족한 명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북조선의 추석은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1988년에야 북조선 명절로 지정된 추석. 3일 동안 연휴인 남조선과는 달리 북조선은 추석 당일 딱 하루만 쉬는데요. 그나마도 추석 전이나 이후에 보충 근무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짧은 휴일이지만 북조선에서도 차례상을 차리는데요. 여기에서 빈부의 격차가 드러난다고 합니다. 간부들 차례상엔 100만 원이 넘는 양주와 바나나, 파인애플 같은 외제품들이 올라가는 반면 주민들 차례상엔 장마당표 옥수수술과 사과 한 알이 고작. 북조선 돈 5만 원은 있어야 차례상을 준비하는데 상인들 하루 수입이 고작 5천 원이라고 하니 주민들 차례상 사정 안 들어도 알만하겠죠? 이렇게 돈 한 푼이 아쉬운 와중에 미신 때문에 추석이면 돈을 땅에 묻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나쁜 운세는 다 조상 탓이야 라며 조상묘 주변 땅에 돈을 묻어야 된다는 점쟁이의 말에 속아 돈이 오십시오 라는 의미로 55원에서 555원까지 땅에 파묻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없는 돈으로 차례상 차리랴, 땅에 돈 묻으랴 바쁜 북조선의 추석. 이번 추석에는 북조선 주민들 모두가 넉넉한 한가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보도입니다. 추석을 맞아 더욱 간절해진 북조선 고향 생각에 애가 끓던 실향민과 이산가족 여러분들, 기뻐하시라요. 이젠 손바닥 안에 있는 손전화와 컴퓨터만으로도 북조선의 생생한 모습을 단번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 남조선 정부가 북조선의 곳곳을 볼 수 있는 3D 입체 지도를 만들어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에 힘입어 남조선의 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가장 최신의 북조선 모습을 볼 수 있는 스카이뷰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손전화만으로도 그리운 내 고향을 방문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평양의 김일성 종합대학이나 금수산 태양궁전뿐 아니라 어렸을 때 살던 내 고향 집도 가보고 친척들 만나기 위해 탔던 기차역, 추석이 돼도 가보지 못했던 조상님 묘도 올 추석에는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은 손바닥 위에서 북조선 지도를 보는 정도지만 손바닥으로 북조선의 땅을 만지는 날도 곧 오길 바랍니다. 다음 보도입니다. 내 사진도 아니고 남의 사진이 있는 액자를 선물 받는다면 여러분은 어떠시겠습니까? 최근 저 멀리 이집트에 이런 황당 선물이 도착했다는데요. 선물의 정체는 바로 김정은 사진 액자라고 합니다. 이슬람 국가인 이집트에선 금식 기간인 라마단이 끝나면 음식과 선물을 주고받는 이드 알 피트르라는 축제가 열린다는데요. 이때 각 나라의 대사관들은 이집트 정부에게 축하 선물로 고국의 대표 기념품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중 북조선 대사관은 김정은 사진 액자를 선물로 보내 이집트 정부에 파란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북조선의 사진 선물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랍니다. 2011년에는 김정일 사진을 선물로 보냈었는데요. 당시 북조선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던 이집트의 독재자 무바라크 대통령이 살아있었을 때라 웃고 넘어갔을 일이었지만 무바라크 대통령도 죽고 형식적인 외교 관계만 유지되고 있는 와중에 김정은 사진 선물을 받은 이집트 정부는 황당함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현지 소식통은 북조선 대사관이 다른 나라와 비슷한 가격대의 선물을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이 같은 선물을 보낸 거라고 추측했는데요. 북조선 대사관은 그간 대사관 앞을 지켜주는 이집트 경찰에게 매월 10달러씩 줬던 사례비도 못 주고 있는 실정이라고 하니 북조선 대사관 사정도 참 딱하네요. 다음 보도입니다. 북조선 대사관이 이집트 명절 선물로 보낸 김정은 사진. 하지만 북조선 학생들에겐 고작 종이 쪼가리 취급을 받아 북조선이 발칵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북조선에서는 범접할 수 없는 신이자 보는 것조차 영광스러운 존재 김정은. 그런데 그렇게 소중하고 귀한 수령님의 용안이 담긴 1호 사진이 에고머니나 폐지 수집상에서 무더기로 발견됐다고 합니다. 학생들에게 꼬마개에게 일부러 파지 모으기 과제를 내주었는데요. 부족한 파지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 노동신문을 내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원래 노동신문은 간부들에게만 나눠주는 것으로 다시 반납해야 하는 것인데요. 아무것도 모르는 간부의 자식들이 귀한 1호 사진이 담긴 노동신문을 통째로 바친 것입니다. 1호 사진 파지 사건으로 노동당에서 파직당한 학부모까지 생겼고 버려진 1호 사진을 수거하기 위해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김정은 동지, 폐지 수집에만 열중하지 말고 학생들이 진심 어린 존경심 모으는데 열중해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북조선의 추석과 다양한 소식들을 모아 전해드린 오늘의 평양 깔깔깔. 다음 주는 더 재미있는 소식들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일국 보도원 추순영이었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나라 추석 뭐 명절 때 추석 특집 방송 많이 하잖아요.
예. 그렇죠.
북한도 그런 거 할까요?
네, 정전이 잘 돼서 보지 못할 때 많은데, 정전이 잘 돼서 보지 못할 때 많은데. <laughs> 근데요, 그 뭐 있긴 있어요. 막 윷놀이하고 막 이런 게 TV로 나오고, 네, 민속놀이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저 윷이죠, 윷.
근데 테이블에서 하는 것 같아요.
마치 당구대처럼 테이블 있는데요.
좋게 말하면 당구대고 저는 사실은 뭐 명절 때 즐겨하는 그런 판같이도 보여요.
구역 대 구역 대 경기하는 거예요. 구역, 구역.
아, 구역 대 구역으로.
네, 뭐 동대문 구역, 어느 구역 해가지고.
아, 윷은 다른 데서 던지고.
네.
바닥에다 떨어뜨리고.
아.
그러네요. 야.
특집 영화 이런 건 없어요?
전기가 잘 안 들어오니까.
네.
꼭 저기 새로 나온 영화를 볼 수가 있어요.
새로 나온 영화를 봐요?
네.
우리랑 너무 다르네요. 우린 늘 추석에 같은 영화를 보거든요.
아, 그래요?
추석날에 그 묘에 가서 기쁘게 이렇게 산 묘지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담배랑 피울 수 있잖아요. 그러다가 불이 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그거를 예방하는 영화가 나와요.
예. 주찬영 씨는 오늘 참 진짜 이쁘다. 내가 그동안 주찬영 씨 본 것 중에 오늘 정말 제일 예쁜 날.
맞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왜 왠지 모르게 엄앵란 선생님 옛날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왜 지금 태어났어?
근데 뭐 우리 양쪽도 이쁘지만 사실 우리 오늘 MC 안방마님이 우리 박은혜 씨도 예뻐요.
아, 저야 뭐.
그래도 왕년에 수락관의 그 연생이 실력 나오네요.
연생이라뇨. 중전마마죠.
쟤는 뭐 말을 못해. 그래, 중전마마.
네, 추석 특집 이제 만나러 갑니다.
예.
오늘 뭐 이 어마어마한 청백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 전투력이 지금.
우리가 그러면 양 팀을 정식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승리의 전투회로 자력갱생팀입니다.
자력갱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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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력갱생. 저희들은 팀 이름이 자력갱생 아니겠습니까?
예.
네.
오로지 우리의 힘으로 해서 오늘 승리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자력갱생! 자력갱생!
좋습니다. 순실이 형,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우리 상대방을 다 처물리치고 이기자!
자, 이번에는 우리 조세호 씨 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승리는 우리 것 강성대국팀입니다.
강성! 강성! 긴 말이 필요가 없는 게요. 김현실 씨 팀이 자력갱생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이미 자력갱생을 통해 강성대국을 이루고 있는 팀입니다.
어와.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야.
그리고 오늘 이순실 씨를 잡기 위해서 조명옥 씨가 함께하고 있고요. 강명도 교수님 한 분이면 박성진, 김초롱 씨 두 분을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강성! 강성! 여기까지. 깔끔하게.
아니, 징징한 대결이 될 것 같은데 응원전부터 들어갈 텐데 제가 선물을 먼저 공개하고 응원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대결하기 전에
선물 있다고요?
선물 있다고요?
선물은요. 추석 떡값 걸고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인지 살짝.
살짝.
이 두께가 다 돈이에요.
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자력갱생부터 할까요? 저기 뭐 경성대국인지 뭐 강성대국인지 생각하시겠습니까? 팀 이름이 잘 안 외워져가지고요. 저희들 먼저 할까요?
자, 그러면 자력갱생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력갱생팀 응원 시작!
우리 선수는 공부도 잘하지만 운동장에 나가서 체육도 잘한다네.
공부도 자력! 갱생! 자력! 갱생! 이기자! 이기자! Sit down, please.
자, 이번에는 우리 강성대국 응원 들어갑니다.
강성대국 동무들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까? 네! 야! 하나치기 박수! 둘치기 박수! 셋치기 박수! 오늘의 승리는 이겨라 이겨라! 와! 강성대국 이겼다!
자, 이 응원 다 듣고 오늘의 승리는 자력 갱생팀!
강성대국 나 혼자 아니야.
야, 응원 지금 짜냐?
이만갑 이만갑.
우리 마을에 산새들 지저귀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어린이 속담 왕이었습니다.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어라. 여인천하인데 여인천하.
이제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본격적인 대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잔칫날이기 때문에 잔칫날은 그냥 갈 수 없습니다. 정말 우리 이만갑을 사랑하는 가수 한 분을 모십니다. 그냥 섭외에서 나온 게 아니라 정말 이만갑을 아껴주시는 분입니다. 자, 이만갑을 위해서라면 모든 스케줄을 다 비고 무조건 달려오시는 분입니다. 박상철!
얼씨구 저절시구 너를 안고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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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간다. 황진이 너를 두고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인다는데요. 이때 각 나라의 대사관들은 이집트 정부에게 축하 선물로 고국의 대표 기념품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중 북조선 대사관은 김정은 사진 액자를 선물로 보내 이집트 정부에 파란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북조선의 사진 선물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랍니다. 2011년에는 김정일 사진을 선물로 보냈었는데요. 당시 북조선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던 이집트의 독재자 무바라크 대통령이 살아있었을 때라 웃고 넘어갔을 일이었지만 무바라크 대통령도 죽고 형식적인 외교 관계만 유지되고 있는 와중에 김정은 사진 선물을 받은 이집트 정부는 황당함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현지 소식통은 북조선 대사관이 다른 나라와 비슷한 가격대의 선물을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이 같은 선물을 보낸 거라고 추측했는데요. 북조선 대사관은 그간 대사관 앞을 지켜주는 이집트 경찰에게 매월 10달러씩 줬던 사례비도 못 주고 있는 실정이라고 하니 북조선 대사관 사정도 참 딱하네요. 다음 보도입니다. 북조선 대사관이 이집트 명절 선물로 보낸 김정은 사진. 하지만 북조선 학생들에겐 고작 종이 쪼가리 취급을 받아 북조선이 발칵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북조선에서는 범접할 수 없는 신이자 보는 것조차 영광스러운 존재 김정은. 그런데 그렇게 소중하고 귀한 수령님의 용안이 담긴 1호 사진이 에고머니나 폐지 수집상에서 무더기로 발견됐다고 합니다. 학생들에게 꼬마개에게 일부러 파지 모으기 과제를 내주었는데요. 부족한 파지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 노동신문을 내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원래 노동신문은 간부들에게만 나눠주는 것으로 다시 반납해야 하는 것인데요. 아무것도 모르는 간부의 자식들이 귀한 1호 사진이 담긴 노동신문을 통째로 바친 것입니다. 1호 사진 파지 사건으로 노동당에서 파직당한 학부모까지 생겼고 버려진 1호 사진을 수거하기 위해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김정은 동지, 폐지 수집에만 열중하지 말고 상인들 하루 수입이 고작 5천 원이라고 하니 주민들 차례상 사정 안 들어도 알만하겠죠? 이렇게 돈 한 푼이 아쉬운 와중에 미신 때문에 추석이면 돈을 땅에 묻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나쁜 운세는 다 조상 탓이야! 라며 조상묘 주변 땅에 돈을 묻어야 된다는 점쟁이의 말에 속아 돈이 오십시오 라는 의미로 55원에서 555원까지 땅에 파묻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없는 돈으로 차례상 차리랴, 땅에 돈 묻으랴 바쁜 북조선의 추석. 이번 추석에는 북조선 주민들 모두가 넉넉한 한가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보도입니다. 추석을 맞아 더욱 간절해진 북조선 고향 생각에 애가 끓던 실향민과 이산가족 여러분들, 기뻐하시라요. 이젠 손바닥 안에 있는 손전화와 컴퓨터만으로도 북조선의 생생한 모습을 단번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 남조선 정부가 북조선의 곳곳을 볼 수 있는 3D 입체 지도를 만들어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에 힘입어 남조선의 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가장 최신의 북조선 모습을 볼 수 있는 스카이뷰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손전화만으로도 그리운 내 고향을 방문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평양의 김일성 종합대학이나 금수산 태양궁전뿐 아니라 어렸을 때 살던 내 고향 집도 가보고 친척들 만나기 위해 탔던 기차역, 추석이 돼도 가보지 못했던 조상님 묘도 올 추석에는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은 손바닥 위에서 북조선 지도를 보는 정도지만 손바닥으로 북조선의 땅을 만지는 날도 곧 오길 바랍니다. 다음 보도입니다. 내 사진도 아니고 남의 사진이 있는 액자를 선물 받는다면 여러분은 어떠시겠습니까? 최근 저 멀리 이집트에 이런 황당 선물이 도착했다는데요. 선물의 정체는 바로 김정은 사진 액자라고 합니다. 이슬람 국가인 이집트에선 금식 기간인 라마단이 끝나면 음식과 선물을 주고받는 이드 알 피트르라는 축제가
둥근 달처럼 풍성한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이제 만나러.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이제 만나러 갑니다.
예. 지금 뭔가 분위기가 다르죠?
네.
이제 내일이면 우리의 최고의 최대의 명절 이 추석입니다.
네. 피치 못할 사정으로 고향에 못 가시는 분들 그리고 안타깝게도 가족과 함께 추석 못 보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추석 특집 이만갑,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힘차게 출발하는데 평양 깔깔깔을 국악으로 우리 박은혜 씨가 평양 깔깔깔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양 깔깔깔!
평양 깔깔깔.
이만갑 시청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한가위 보름달보다 더 풍성한 북조선 뉴스 평양 깔깔깔. 여러분의 1급 보도원 추순영입니다. 첫 번째 보도입니다. 시청자 동지들 모두 풍성한 한가위 보내고 계시겠죠?
추석날은 즐거운 명절.
남조선에서 추석은 온 가족이 둘러앉아 송편을 빚어먹는 넉넉하고 풍족한 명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북조선의 추석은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1988년에야 북조선 명절로 제정된 추석. 3일 동안 연휴인 남조선과는 달리 북조선은 추석 당일 딱 하루만 쉬는데요. 그나마도 추석 전이나 이후에 보충 근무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짧은 휴일이지만 북조선에서도 차례상을 차리는데요. 여기에서 인부의 격차가 드러난다고 합니다. 간부들 차례상엔 100만 원이 넘는 양주와 바나나, 파인애플 같은 외제품들이 올라가는 반면 주민들 차례상엔 장마당표 옥수수술과 사과 한 알이 고작. 북조선 돈 5만 원은 있어야 차례상을 준비하는데
예.
팀 이름이 자력갱생 아니겠습니까?
네.
오로지 우리의 힘으로 해서 오늘 승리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자력갱생! 자력갱생!
좋습니다. 순실이 형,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예. 오늘 우리 상대방을 다 처물리치고 이기자!
자, 이번에는 우리 조세호 씨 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승리는 우리 것 강성대국팀입니다.
강성! 강성! 긴 말이 필요가 없는 게요. 김현실 씨 팀이 자력갱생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이미 자력갱생을 통해 강성대국을 이루고 있는 팀입니다.
어와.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야.
그리고 오늘 이순실 씨를 잡기 위해서 조명옥 씨가 함께하고 있고요. 강명도 교수님 한 분이면 박성진, 김초롱 씨 두 분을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강성! 강성! 여기까지. 깔끔하게.
아니, 징징한 대결이 될 것 같은데 응원전부터 들어갈 텐데 제가 선물을 먼저 공개하고 응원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대결하기 전에
선물 있다고요?
선물 있다고요?
선물은요. 추석 떡값 걸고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인지 살짝.
살짝.
이 두께가 다 돈이에요.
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자력 갱생부터 할까요? 저기 뭐 경성대국인지 뭐 강성대국 생각하시겠습니까? 팀 이름이 잘 안 외워져가지고요.
자, 그러면 자력 갱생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력 갱생팀 응원 시작!
우리 선수는 공부도 잘하지만 운동장에 나가서 체육도 잘한다네.
자력 갱생! 자력 갱생! 이기자! 이기자! Sit down, please.
자, 이번에는 우리 강성대국 응원 들어갑니다.
강성대국 동무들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까? 네! 야! 하나치기 박수! 둘치기 박수!
학생들이 진심 어린 존경심 모으는데 열중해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북조선의 추석과 다양한 소식들을 모아 전해드린 오늘의 평양 깔깔깔. 다음 주는 더 재미있는 소식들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일국 보도원 추순영이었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나라 추석 뭐 명절 때 추석 특집 방송 많이 하잖아요.
예. 그렇죠.
북한도 그런 거 할까요?
네, 정전이 잘 돼서 보지 못할 때 많은데 정전이 잘 돼서 보지 못할 때 많은데 <laughs> 근데요, 그 뭐 있긴 있어요. 막 윷놀이하고 막 이런 게 TV로 나오고 네, 민속놀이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저 윷이죠, 윷.
근데 테이블에서 하는 것 같아요.
마치 당구대처럼 테이블 있는데요.
좋게 말하면 당구대고 저는 사실은 뭐 명절 때 즐겨하는 그런 판 같이도 보여요.
구역 대 구역 대 경기하는 거예요. 구역, 구역.
아, 구역 대 구역으로.
네, 뭐 동대문 구역, 어느 구역 해가지고.
아, 윷은 다른 데서 던지고.
네.
바닥에다 떨어뜨리고.
아.
그러네요. 야.
특집 영화 이런 건 없어요?
전기가 잘 안 들어오니까.
네.
꼭 저기 새로 나온 영화를 볼 수가 있어요.
새로 나온 영화를 봐요?
네.
우리랑 너무 다르네요. 우린 늘 추석에 같은 영화를 보거든요.
아, 그래요?
추석날에 그 묘에 가서 기쁘게 이렇게 산 묘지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담배랑 거 피울 수 있잖아요. 그러다가 불이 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그거를 예방하는 영화가 나와요.
예. 주찬양 씨는 오늘 참 진짜 이쁘다. 내가 그동안 주찬양 씨 본 것 중에 오늘 정말 제일 예쁜 날.
맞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왜 왠지 모르게 엄앵란 선생님 옛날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왜 지금 태어났어?
근데 뭐 우리 양쪽도 이쁘지만 사실 우리 오늘 MC 안방마님이 우리 박은혜 씨도 예뻐요.
아, 저야 뭐.
그래도 왕년에 수락관의 그 연생이 실력 나오네요.
연생이라뇨. 중전마마죠.
쟤는 뭐 말을 못해. 그래, 중전마마.
예, 추석 특집 이제 만나러 갑니다.
예.
오늘 뭐 이 어마어마한 청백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 전투력이 지금.
우리가 그러면 양 팀을 정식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승리의 전투회로 자력 갱생팀입니다.
자력 갱생, 자력 갱생, 자력 갱생, 자력 갱생.